예, 캔버스 열어볼게요. 파일에서 New 선택하시고요. 어, 육백에 육백 열어볼까요? 육백에 육백. 일단은 빛나는 표현 같은 경우는, 어, 흰색으로 해야겠죠. 흰색으로. 그래서, 어, 검정색으로, 검정색을 바탕을 이렇게 채워줄게요. 그리고 레이어 추가하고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레이어 추가하고 원을 하나 그려줄게요. 타원, 네, 타원을 이렇게 하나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이 타원에다가 흰색을 넣어주세요. 흰색을. 흰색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커서를, 예, 커서를 여기다 넣어준 상태에서 살짝 밑으로 내리세요. 이렇게 내리고요. <clears throat> 이동 툴로 잘라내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끝에가 뾰족하게, 예, 만들어질 거예요. 나머지는 여기 끝에가 뾰족하죠? 위에 거는 선택해서 지워줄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얘만 이렇게 날카롭게 끝이 뾰족하게 만들어진 걸 알 수가 있어요. 예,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그, 네, 잠깐만요.
그럼 그것만 다시 알려주세요.
네. 네, 이렇게 타원까지는 그렸죠?
네.
네. <clears throat> 타원 그리고 색깔도 채워 넣어주고 select 돼 있는 상태예요. Select 돼 있는 상태에서 선택 도구로, 예, 커서를 여기 안에다 놓고요. 밑으로 내리세요. 커서를, select 영역을 이렇게. 그럼 교차되는 부분이 생기죠? 그 부분을 이동 툴로, 이동 툴로 당기는 거예요. 여기 어떻게 보면은 이해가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요. 예, 이렇게 당기면은, 어, 보통, 어, 그냥 라운드를 그리게 되면은 끝에가 둥근데, 예, 잘라서 내리게 되면은 끝에가 뾰족하게 만들어지게 돼요. 얘를, 어, 그냥 이 상태로 두기보다는 끝에를 조금 더 흐리게, 예, 흐리게 해주는데 어떻게 해주냐면요. 필터 들어가시게 되면은 블러라고 있어요. 이 블러 안에 모션 블러, 예, 모션 블러 줄게요. 모션 블러 클릭 하시게 되면은 얘네들 앵글 각도는 영으로 하고 distance를 조금 올리면요, 끝에가 어? 이렇게 좀 퍼지면서 나름대로, 예, 더 이렇게 좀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만들어지죠. 이렇게 퍼지면서.
예, 필터에서 blur에서 motion blur, 예, 레, distance 값을 올려주시고 OK 누르시면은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그 다음에 via copy 한번 해볼게요. Via copy 단축키 뭐죠? 그렇죠. 컨트롤 J. 컨트롤 J 눌러주시고 컨트롤 T, 컨트롤 T 누르면은 transform 잡히는데 구십 도 세워주세요. 구십 도 세워서 엔터 하게 되면은 예, cross가 만들어지죠. 네. 그 다음에 어, via copy 한 번 더 할게요. 컨트롤 J, 그 다음에 컨트롤 T, transform으로 사십오 도 돌려주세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리고 Alt Shift 키 눌러서 이렇게 줄여줄게요. 예, 얘네들을 이렇게 조금 적당하게 줄여주시고 엔터. 예, 긴 거 하나, 짧은 거 하나. 얘를 또 via copy 할게요. 컨트롤 J, via copy하고 컨트롤 T 해서 이렇게 반대편도 엔터, 예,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layer를 더 추가하고, layer를 추가하고, 어, 원형 선택 도구로요. 원형 선택 도구로 센터에다가 Alt Shift 키 눌러서, 어, 한 요 정도 원을 그려주시고요. <coughs> 원을, 작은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흰색을 채워 넣어 줄게요. 흰색을. 흰색을 채워 넣어 주시고, Alt Delete 키 눌러서 선택 해제시켜 주세요. 그 다음에 blur, 예, blur, blur가 뿌옇게 해주는 거죠. 필터에서 blur에서 Gaussian blur, Gaussian blur를 클릭하시고요. Radius 값을 조금 높여주세요. 퍼지게. 이렇게, 예, 뒤에서 이렇게 좀 퍼지게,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나름대로. 네.
네, 뭐 이런 것들은 뒤에 여기 흰색 원을, 어, 불투명도를 조금 주어서, 예, 연하게 은은하게 해주시면은 더욱 좋고요. 네. <coughs> 그 다음에, 어, 지금 보시면은, 어, 레이어가 여러 개 나눠져 있는데 검정을 빼고 바탕 빼고 Shift 키 눌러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머지 레이어, 연결된 레이어 병합 클릭하시게 되면은 하나로 합쳐졌죠? 이렇게. 그러면은, 어, 얘를 이용해서, 어, Alt 키 누르고 드래그 복사해서 컨트롤 T transform으로 뭐 작은 것도 있을 거고, 네. 그리고 또 Alt 키 눌러서 복사해서, 예, transform으로 예, <coughs> 맞춰서, 예, 배치시켜 놓으면은, 예, 될 것 같아요. 너무 크게 해놓으면은 별로 안 예뻐요. 얘네들이, 얘네들 갖다가, 어, 너무 이렇게 크게 갖다 놓으면 안 예쁘니까 작게, 예, 작게 만들어서, 예, 작게 작게 해가지고, 예, 내가 필요한, 예, 빛나는 부분에다가, 예, 금속류에다가 딱 갖다가, 예, 배치시켜도 좋을 듯 싶어요. 이게 조금씩. 그 다음에 이게 너무 진하다 싶으면 너무 또, 어, 그린 것 같다 느낌 들면은 opacity, opacity로 불투명도 조금 주면서, 예, 연하게 살짝, 예, 터치식으로 해주시면은 될 듯 싶어요.